음.
도망가셨어요.
네, 아, 예. 글이 되게 많으신데.
그 조금만 이쪽으로
예.
네네, 제가 좀만 이쪽으로 갈게요.
오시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여기 가려가지고, 예, 이 정도만 유지해 주, 여기 저, 저쪽으로, 이쪽으로 더 오시면 가릴 거예요.
예. 그죠? 예. 예.
예.
주인, 주인.
제가, 아, 뒤태미녀라 가지고 되게, 아,
자, 예.
뒤태까지만요.
아, 네, 아.
<laughs>
어, 얼굴 나오시는데, 우와,
아니, 예.
어, 이게 무슨 부위예요?
여기 오면,
네, 지금 꽃등심이에요.
꽃, 자, 나왔다, 꽃등심.
아,
우리 이시연 매니저님께서 꽃등심을 이렇게 또 가져주셨네요.
아, 아, 감사합니다.
예.
달라주시기도 하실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여기 서비스가 장난이 아니에요.
아니 뭐 스테이크, 스테이크인데 스테이크.
예.
네.
어, 제가
두께가요, 여러분들. 지금 이게 언뜻 보시면은 이게 한 오 센티미터 되는 것 같은데, 오, 육 센티미터 되지 않나요, 이게?
오 센티미터는 너무 크고.
<laughs> 네, 죄송합니다.
예. <laughs> 네, 네.
<laughs> 방송이다 보니까. 아, 아, 물, 아, 감사합니다.
네. 이게 또 소고기에 굽는 방법이 있어요. 우리 또 아까 전에 작가님 잘 말씀해 주셨는데, 소고기가 이제 rare, medium, 웰던 이렇게 있잖아요.
네. 예. 미디어. 아, 네.
자, 손가락을 이렇게 검지 손가락, 검지 손가락을 잡으시고 손 여기를 눌러 보시면 말랑말랑한 어느 정도가 느껴집니다.
예. 네네네. 아, 좀 위, 아, 레어.
요게 레어예요, 레어. 예. 피가 핏기가 아직 많이 남아 있는 경우 레어.
아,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중지 손가락과 요걸 잡아보시면 조금 딱딱해집니다.
어, 와, 왔네요?
아, 네.
예, 예, 예.
와.
요게 미디움.
네.
새끼 손가락을 잡으시면 많이 딱딱합니다. 요게 웰던. 예.
아,
요렇게 rare, medium, well-done으로 딱 느껴집니다. 고기 구우실 때 내가 레어로 먹고 싶다.
네. 네.
요거 손을 한번 만져보시고 집게로 고기를 한번 찝어보시면 돼요.
아, 혹시 포항에서 배워오신 거예요?
아니요, 방금 배웠다.
<laughs>
몇 번 얘기해요. 방금 작가님한테 배웠다니까.
아, 아, 네.
예.
<laughs>
제가 소고기 먹어볼 그 경우가 잘 없어요.
아,
아, 포
예.
저, 아,
겁나 웃기네. 방금 배웠다 해가지고.
<laughs> 아, 저는 뭐 준비해 오신 줄 알았죠.
예. 아, 아닙니다.
아, <laughs> 네.
근데 이거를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구워야 되죠.
네.
아니 아니요, 여기.
오히려 보통 아, 구워주신 거예요?
아, 직접. 왜냐하면 구워주시,
아,
아, 안 나오세요.
왜냐하면 저희가
아, 아, 가위를 주시러
예.
어.
오신 거예요?
아니 못 굽기 때문에.
어, 아니면 이쪽에서 구워주셔야
예, 저희가 못
예.
안 보일 텐데.
구워서, 예.
예.
네. 네.
예, 여기서 보여주세요.
너무나 아름다운 또 우리
어머니, 아, 뒤, 어머니, 어우,
아유, 어머니 감사합니다. 아유.
아버님께서,
어우, 어머니 되게 아름다우시다고 지금 지나가실 때.
예.
보라색 분들이 저희 이제 그
예. 네, 지금 보이시는 이 보라색 핑크 계열 분이 열혈 팬이시거든요.
어.
네. 네, 맞아요. 포항에서 오셨다고 하시거든요.
예.
네.
소고기는 두 번만 뒤집어야 된다는데 맞습니까?
예. 예.
아, 왜 그렇죠?
아.
소고기는 제가 알기로 머리 그 소고기 위에 그 핏물이 살짝 올라올 때쯤에 바로 뒤집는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예. 예.
육즙이, 육즙이 올라오죠.
예.
육즙이 올라올 때 그때 뒤집나요 그러면?
아, 육즙이요. 네.
예, 예.
아하.
아.
세 분 다 취향이 어떠세요? 뭐, 뭐 레어, 미디움, 뭐.
저는 뭐 가리지 않습니다.
네.
오! 와, 대박.
와.
아, 질문 중에 아, 너무 놀랐어요. 진짜 잘 익어가지고.
아,
저는 그 아까 새끼손가락 말씀하셨 제일 딱딱한 걸 뭐라고 그러셨죠?
웰던.
웰던이요.
예, 예,
네, 저는 네,
웰던.
예.
네.
저는 좀 이렇게 부드러운 거. 어,
Rare,
아,
레어보다는 약간 medium, medium과 레어 사이 정도?
medium.
네,
아,
어, 레, 레미디앙.
미레어, 레미디엄,
레미디엄.
아, 레미디앙.
레디엄, 레디엄, 레디엄
아, 레디엄, 레디엄, 레디엄.
레미디엄.
정도요. 레디엄.
네, 이게
미디움 레어.
미디움 레어?
아, 미디움 레어.
네.
가만 가만 있어.
<laughs>
<laughs>
미레어.
아니, 이 말씀을 해주시는데 이게 전문적으로 보면 영, 영어잖아요.
예.
예.
근데 영어 같지가 않아요. 뭔가 구수해.
예.
네, 다시 한 번만.
저는 영어도 왜냐면 저희가 이제 뭐 팔도가 있잖아요.
네. 예, 그렇죠.
경상도, 전라도, 충청도, 뭐 경기도, 미국도 외국도 영국도 다 이렇게 나눠서 사투리가 있습니다.
네.
영어도 사투리가 있어요.
아, 네.
우리
아.
예.
마마님이랑 나쁜 여자님이 예, 미디움 레어.
예.
예, 우리 요걸로
예.
네, 미디움 레어.
갈게요. 미디움 레어로. 저는 미디움 레어 좋아요.
어, medium rare.
네.
Medium rare.
네.
저는 이거 좋아해요.
어.
<laughs> 예, 기억이 안 나가지고 자꾸 웰던.
웰던, 웰던. 예, 예.
저 스틱.
아.
이게 거의 뭐 맞아요. 스테이크 수준인데. 예.
네, 되게 이뻐요.
지금 이 또 방송 보시는 분들이 또 많이 계신데
네.
맛있겠다.
오늘 저녁에 예, 회식을 만약에 또 하실 거면
네.
네.
말라 오신 김에 바로 오셔가지고 예,
박장대소로 오시면 되죠.
그렇죠.
또 주, 조용하거든요. 본인들만의 공간이 있는 이 방도 다 있고 하니까 와주시면 또 좋을 것 같네요.
그렇죠. 네.
그죠? 많이 바빠지실 것 같아서 표정 안 좋으신 것 같은데 괜찮아요?
아유, 그냥 아니야.
아, 좋으시죠.
<laughs>
<laughs> 우리
아유, 바쁘면 바쁠수록 좋지.
더 좋죠.
아
그죠? 맞죠?
네.
우리 우리 소맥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왜 오늘은 개국 방송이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술 같은 경우에는
네.
예.
다음 기회에 이게
그렇죠.
아.
앞으로 오늘만 나오시는 게 아니라
예.
네.
앞으로 삼 일 동안 같이 방송 진행하실 거라서 앞으로 드실 기회는 정말 많거든요.
예.
그러니까 오늘은 네, 저희가 개국 방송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격식 딱 갖추고 예, 저희가 좀 오늘은 소고기 예, 먹는 걸로만 만족을 좀 저희가 시켜드릴게요.
예. 예. 음. 야.
확실히 아까 방송할 때보다는 저희가 이 보시는 시간대가 지금 시간대가 정말 많아요.
예.
그리고 이게 또 좀 신기한 게 뭐냐면요, 일요일에서 월요일을 준비하는 그 새벽 시간대 있잖아요.
음. 예.
어.
그 시간대 자야 되는 시간대에 많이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되게 많이 보세요.
왜, 왜냐면 잠이 안 오거든요. 내일 아침 또 나가야 되니까 월요일이 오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 계속 보신다니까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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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일 다니시는 분들, 아, 내일 또 일해야 돼.
음.
아, 또 어, 가서 잔소리 들어야 돼. 우리 학생분들은 또 어려, 사실상 저희가 봤을 때 학교 다니는 거 어려운 건 아니지만,
음.
네.
아, 또 내일 시험 공부해야 돼. 아, 그렇죠.
음.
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때 시간대 많고, 이 시간대 저녁 시간대 퇴근하시다가, 학원 가다가, 네, 집에 가다가 많이 보세요.
음. 음.
네. 그래서 질문들이 좀 많이 있는데, 오늘 개국방송 이벤트가 있나요? 하는데, 나름님 이렇게 말, 질문해 주셨는데요. 오늘 이벤트는 따로 아직은 준비된 게 없어요. 아직은 조금 아쉽게도 준비된 건 없고,
아.
어.
저희가 뭐 준비된 건 어떻게 보면 우리 개그맨 두 분 이 주 이벤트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예. 예. 아이고, 예, 아이고, 과찬입니다.
아이고.
아,
또 이렇게 또 해주시고, 예.
만족하셔야 될 텐데. 예.
<laughs> 예.
그리고 뭐 또, 또 다른 이벤트가 있다면 아까도
네.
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오시면, 예.
예, 서초구 서초동 박장대소로 저희 그 강남역 오 번 출구로 오주, 와서
예. 예.
보시면은 저희가 굽는 고기의 냄새를 맡게 해요.
예, 좀, 네.
예.
예, 냄새 맡고 좀 남으면 저희 나물도 좀 드리고, 예, 저희가 좀
<laughs> 예.
알겠습니다.
드릴게요. 우리 그 도로 포도로도동님 <laughs> 이게 적응이 안 되네요, 아이디가.
예. 예.
하여튼 그 두 개의 별풍선으로 아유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아이고, 예, 고맙습니다. 계속 이렇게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네.
뭐, 예, 챙겨주시네.
아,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이 또
여름 가을 엄마님께서 윤진영 씨 몇 년 전에 속초 바다에서 봤어요.
속초.
아,
속초요?
예.
몇 년 전에?
초?
몇 년 전에.
아, 몇 년 전에?
몇 년 전이면 너무,
혹시 시간대가 언제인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새벽 시간대면 제가 아마 해변가에서 술을 먹고 있었을 겁니다.
아,
<laughs>
확실해요, 예.
딱 우리 질문해 주시는 게 우리 나쁜 여자님께서 윤진영 씨를 모른단 말이야?
예.
아, 윤진영 씨는 웃찾사의 귀요미였다고
<laughs>
예.
이렇게 댓글을 해주셨네요.
엄청났, 엄청났죠. 예.
웃찾사의 귀요미.
그렇죠.
그때 그 유행 한 번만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아, 저는 유행어가 없습니다.
많아가지고, 어.
예.
뿌잉 뿌잉 꺼져. <laughs> 예, 아, 예.
네, 제가 열심히 저장 중이기 때문에, 네.
음, 아, 네.
자, 조용히.
예. 아, 고기가 어, 어, 어느새 젓가락질하고 계시네요.
예. 아니요, 같이 굽어주려고 혼자
어!
아, 예, 예,
드신 것 같아가지고.
야, 저희가 지금 말하고 있는데
예.
예. 예.
아.
봤는데 이게 무슨, 야,
아, 대박. 안에 보시면은 색깔이 보라요.
이분이 이 정도가 레어인가요?
레어요? 레어, 예.
예.
아, 네.
자, 여러분 드디어 제가 못 참겠어요. 제가 먹어볼게요.
예.
네.
아, 그 냄새가 그렇죠.
어, 좋다. 좋다. 좋아, 좋아.
한우는 소금이죠.
예.
네. 자, 여러분 식사 맛있게 하세요. 어우, 침 들어.
아. 아이고. 아이고.
<laughs> 어떤 맛인가요? 아직 물어보기 이른가요?
와,
어. 아유, 좋다.
와, 이거 육즙 장난 아니에요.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냐?
아.
와,
좋다, 좋아.
아, 여기 찍어주셨네요. 다음으로 이제.
음.
일단 고기가 너무 연해요.
아, 날 준다고.
너무 연하고.
어. 아유,
어.
아, <laughs> 나이 순으로 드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고맙습니다.
예. 뜨거워요?
응.
<laughs> 아, 아, 네.
안에 집어넣으려고. 최대 안에. 안, 안에 흘려야 되니까.
맛있으니까 뜨거운 것도 잊어버리죠.
음. 음. 너무 맛있네, 진짜로. 이게.
<laughs>
아, 정하영 씨
아, 맛있다.
예,
웃긴 댓글이에요.
예.
예. 얼굴 찍지 말아주세요.
얼굴 찍지 말아주세요. 고기가 더 잘생김.
<laughs> 얼굴 찍지 말아줄래요.
뭐라고, 뭐 해야 한다고요?
고기가 더 잘생겼다고.
음. 어, 고기, 고기 많이 찌어주세요.
<laughs> 네.
고기 위주로.
네.
네, 생방송 맞습니다. 저는요 또 따로 먹는 방법도 있어요.
네.
이거를 게장 소스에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네. 게장 소스요?
여기죠.
아, 진짜요?
아,
요렇게 빨간색으로 보이세요?
좀 매콤하게 드시네요.
원래 아, 어우, 진짜 어구야야, 어이구야야.
어이구야야.
사실 원래 소고기는 이제 고기만 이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드시는 게 맛있는데 또 여러 가지 또 취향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명이나물에 예, 이렇게 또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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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이나물.
그렇죠, 그렇죠.
해서 또 우리 버섯도 익었죠?
아.
네.
네.
<laughs> 이가 좀.
저 죄송한데 좀 표준어로 좀.
예, <laughs> 버섯이 잘 익었기 때문에 버섯하고 요 마늘하고
네. 이같죠?
마늘하고 다 해서 같이 한번 또 먹어볼 수 있는.
<laughs> 네. 아, 되게 맛있습니다.
음.
그거 이제 뭐.
네, 아우, 오늘 감사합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음.
아.